아무리 먹어도 살찌지 않는 나의 몸은 영원할 줄 알았다. 하지만 하루 반 이상을 앉아있는 거지 같은 일상과 세월 앞에서 나는 결국 세게 얻어맞고 말았다. 나는 항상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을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었지만 퇴근만 하면 맛있는 음식에 현혹되고 음식을 먹고 나면 내 마음 한구석 숨어있던 나태함이 찾아와 나를 더욱 살찌게 하였다. 이렇게 나의 몸뚱아리는 점점 썩어가고 있었다. 올해 30대에 접어들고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을 보고 나니 운동을 시작하지 않으면 진짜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올해 본격적으로 웨이트 운동을 시작하였다. 내가 웨이트를 선택한 건 작년 한 달 동안 매일 4kg를 도전하면서 살은 조금 뺐지만 한 달 동안 개고생해서 뺀 살이 일주일 만에 다시 찐다는 것을 보고 이번에는 유산소보다는 웨이트가 낫다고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맨몸 웨이트 운동을 하기로 결심하였다. 웨이트 운동을 시작한 초반 내 근력은 정말 쓰레기였다. 팔굽혀펴기 한 번에 20개 하는 것도 힘들었고 꾸역꾸역 하고 나면 팔이 후들후들거렸다. 그리고 다음날 가슴을 찢어진 듯한 느낌이 들었고 더 이상 이어나갈 수 없었다. 하지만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팔굽혀펴기를 꾸준히 이어나갔다. 꾸준히 하다 보니 개수도 점점 늘기 시작하였고 가슴 통증도 점점 익숙해졌다. 다른 맨몸 운동도 조금씩 시작하였는데 웨이트 운동에 빠질 수 없는 스쿼트. 팔굽혀펴기 1세트를 끝내면 바로 스쿼트 1세트를 이어나갔다. 이렇게 매일 5세트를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일주일마다 개수를 아주 조금씩 늘려나갔고 이렇게 시작한 지 한 달째 몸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근력과 버티는 근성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웨이트 운동을 하는 것이 점점 재밌어졌고 나중에는 고무밴드와 가정용 턱걸이를 구매해서 운동을 이어나갔다. 물론 혼자 집에서 하는 것은 정말 재미도 없었고 하기 싫은 날도 정말 많았다. 하지만 나는 나와 같이 홈트 멤버를 구성하여 매일 저녁 영상통화를 켜고 매일 함께 웨이트 운동을 한 덕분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다. 1, 2월까지 홈트를 하고 나서 체력과 근력이 늘었지만 몸이 좋아졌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지난 3월 집 근처 헬스장을 등록하고 본격적으로 웨이트를 시작했다. 3월부터는 매일 아침 6시 정도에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하였고 직장이 집에서 매우 먼 관계로 퇴근하고 운동을 못할 것 같은 생각이 있었고 특히 저녁 시간대에 헬스장이 붐빌 것이라 생각이 되어 나 같은 헬린이는 아침에 마음 편히 운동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들었다. 중간중간 의도하지 않게 늦잠을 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퇴근 후 운동을 했다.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한 후로부터는 식단도 관리했다. 아침에 운동하고 나면 프로틴을 한 잔 때리고 점심 저녁은 웬만하면 닭가슴살과 토마토, 오이, 바나나, 참치 등으로 끼니를 때웠다. 확실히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니 지난 3개월 동안 꾸준히 해왔던 노력이 조금씩 효과를 볼 수 있었다. 몸무게는 80kg에서 지금은 71까지 내려왔다. 근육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다. 확실히 살이 빠지니 옷핏도 좋아지고 피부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인지 요즘 운동을 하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든다. 이상 지난 3개월 동안 웨이트 운동을 꾸준히 해온 감상이다. 지금은 운동 매력에 푹 빠져있다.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을 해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다. 올해 9월 김군과 바디 프로필을 찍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화이팅 하도록 하겠다. 이상.